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브먼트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무브먼트 코인은요, 작년 12월에 상장한 코인이고요. 오늘 2% 정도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. 이 무브먼트 코인도 좋은 시기에 상장을 했지만 이 상장 1에 상장빔을 쏘며 크게 오르고 바로 윗꼬리를 달고 하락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코인은요, 상장 전부터 영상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지금 특별한 움직임이 없어 보이지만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최근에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. 이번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지금 이런 윗꼬리 고점짜리까지 올라가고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더 올라갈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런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먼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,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정보 꼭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이 무브먼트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먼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, 무브먼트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, 먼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